존경하는 47만 의정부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정미영 의원입니다. 먼저 5분 자유 발언의 기회를 주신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시정 발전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묻지마 범죄, 즉 이상동기 범죄의 예방과 대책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상동기 범죄란 피해자와 가해자 사이에 연관이 없고 범행 동기가 명확하지 않은 범죄를 지칭하는 명칭으로 흔히 묻지마 범죄 등으로 불리는 범죄의 한 유형입니다. 최근 서울 신림역과 성남의 서현역 등 수도권 중심으로 이상동기 흉기 난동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였습니다. 또한 인터넷을 중심으로 묻지마 살인에 대한 예고글이 지속적으로 올라오면서 전국적으로 국민들의 불안감과 공포가 커지고 있습니다. 9호선 지하철에서는 외국인 승객들이 가수 BTS의 영상을 보다가 환호성을 질렀고 승객들이 그 소리에 놀라 수백 명이 대피하는 소동이 일어나 부상자가 발생하는 등 무차별 흉기 난동과 살인 예고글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소리만으로도 극도의 공포를 느끼고 있는 실정입니다. 얼마 전 우리 의정부시를 겨냥한 살인 예고글도 올라왔습니다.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 의정부역에서 살인을 하겠다는 예고글이 올라와 의정부역 주변에 경찰 특공대 등 경력이 배치되었으며 SNS 중심으로 살인 예고글이 퍼지면서 우리 의정부의 모든 시민들이 극도의 공포를 느끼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우리 의정부시에서 이상동기 범죄의 여파로 참으로 안타까운 사건이 벌어지기도 하였습니다. 경찰이 한 중학생을 흉기 난동 용의자로 오인해 진압하려던 과정에서 학생이 크게 다치는 사고가 발생한 것입니다. 이는 이상동기 범죄로 인해 시민들과 경찰 모두가 극도로 예민해져 있는 상태에서 벌어진 너무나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이렇듯 전국에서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의정부시에서 이상동기 흉기 난동으로 인해 이렇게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한 범죄로만 치부할 것이 아니라 사회적인 측면에서 예방하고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본 의원은 묻지마 범죄라 불리는 이상동기 범죄의 예방과 대책에 대해서 두 가지를 제언하고자 합니다. 첫째, 집행부와 경찰 그리고 자율방범대 등 민간단체가 함께 의정부시의 범죄 예방 및 선도에 관하여 충분한 협의를 통해 이상동기 범죄 예방 및 위기 상황에서의 대응 대처 방법 등 사회 범죄 예방에 대한 매뉴얼을 구축하고 보안 방범용 CCTV를 확충하는 등 범죄 환경 예방 조성 사업을 진행해야 할 것입니다. 공공에서의 범죄 발생 전후 대응에 대한 구체적인 체계를 마련하고 시민들에게 매뉴얼을 제공하고 공공 캠페인 등을 진행하여 안전에 대한 인식을 제고시키고 CCTV 및 가로등 설치, 외진 곳의 담벼락 철거, 비상벨 설치 등 도시 환경을 바꿔 범죄를 예방하고 주민 불안감을 줄일 수 있는 범죄 예방 환경 설계 사업을 진행하여 시민과 공공 모두가 범죄 예방과 대응에 대한 중요성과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사회적으로 고립돼 있거나 사회적 부정을 겪고 있는 정신건강 고위험군에 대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왜곡된 인식과 분노를 긍정적으로 해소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개입이 필요할 것입니다.
대부분 이상동기 범죄를 저지른 범죄자들은 상대적 박탈감, 사회적 고립 등 심리 정서적인 문제를 겪다가 범죄를 저지르게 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에 보건소와 정신건강증진센터, 관내 사회복지관 등에서는 고독, 고립 문제들에 대해 더욱 관심을 가지시고 잠재적 범죄 고위험군에 대한 정신보건적 예방책을 마련하여 관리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이상동기 범죄가 사회적 고립과 단절에서 기인하는 측면이 있는 만큼 지난 4월 제정된 의정부시 1인 가구의 사회적 고립 및 고독사 예방에 관한 조례 제8조를 근거로 심리상담 및 사회적 관계 형성을 위한 사업 등 고립가구에 대한 정서지지 사업을 더욱 활성화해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김동근 시장님, 시장님께서는 아이가 행복한 도시, 문화를 향유하는 도시, 일자리가 풍성한 도시, 삶의 질이 높은 도시 등 10가지의 시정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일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 모든 시정 목표를 이루기 위해 전제 조건으로는 시민의 안전이 우선일 것입니다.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부서에서는 경찰과 함께 우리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앞장서 주시길 요청드리며 사회적 고립이나 반사회적인 피해의식을 가진 시민들이 잠재적 범죄자가 되지 않도록 지역사회로 이끌어내주시고 관내 유관기관과 협업하여 시민들이 안전한 살고 싶은 의정부시를 만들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본 의원은 또한 안전한 의정부시가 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협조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며 이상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